안녕하세요. 삼두킹 재원쌤입니다. 오늘 삼두투어 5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일반인 여성분을 모셨는데 일반인 직장인으로 사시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 레이첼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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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간단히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원으로 살고 있고, 네, 운동을 좋아하는 레이첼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일반인이 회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운동을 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다들 운동 왜 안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회사 다니기 바빠요 이런 핑계들이 많은데, 레이첼님이 어떻게 운동 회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잘 관리할 수 있는지 일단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다이어트 목적 때문에 운동을 시작했고, 근데 무엇보다도 회사를 계속 다니면서 하는 건 사실 힘들지만 좀 돈을 잘 벌려면 <laughs> 체력이 이제 있어야 되니까.
네. 네. 돈을 잘 결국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다.
네, 살려고.
헬스 말고 또 다른 거 운동하시는 게 있으세요?
예전에는 수영도 했었고, 최근에는 필라테스도 했었고, 근데 지금은 좀 맞는 운동을 몇 개 하다가 헬스로 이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영도 있어요. 헬스로 정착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운동하시기 전에 제가 사전 인터뷰 때 여쭤봤지만 스트레칭을 30분 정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뭐 미리 말씀드리면 레이첼님은 이제 저한테 허리 치료를 많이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많이 안 좋으셔서 이제 그런 쪽으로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고 하니까 저희는 오늘 특별하게 스트레칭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레이첼님과 스트레칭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스트레칭 먼저 할 건데, 레이첼님이 즐겨하는 스트레칭 루틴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한번 스트레칭 어떤 거 하시는지 보여주시고 제가 따라하는 거 같이 하도록 해볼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하체 순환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좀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하체 순환 왜 어떻게 하신,
일단 많이 또 부종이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앉아 있어서 부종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많이 앉아있는 직업이신가요? 네. 네.
그래서 좀 부종을 완화시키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체 순환 스트레칭 가시죠.
네. <laughs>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앉아서 다리를 발끝을 최대한 좀 이제 머리 쪽으로 좀 쭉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목을 좀 뺀다는 느낌으로 이제 똑바로 앉아서 이제 계속 한 10초 정도 다리에 종아리 이제 근육이 좀 늘려진다는 느낌으로 계속 이제 앉고 한번 포잉을 해줘요.
앉아서.
이렇게 이제 종아리를 먼저 좀 풀어줍니다.
그러니까 종아리 펌프 같은 운동이군요.
네, 하체 운동 하기 전에 먼저 하는 동작이고요.
네, 그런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네.
저 또 유연한 편입니다.
<laughs> 이게 조금 자리가. 그런 다음에 한번 옆구리를 이제 쭉 늘린다는 느낌으로, 네, 더 이쪽 근육이 좀 더 늘려진다는 느낌으로, 네, 한 10초.
왼손으로 지금 누르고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약간 떠가지고 좀 이렇게 누르긴 하거든요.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늘려주시고, 그다음에 다시 제자리, 그리고 이제 발을 바꿔줍니다. 저는 골반이 좀 뜨는 게 있어가지고 좀 최대한 좀 자세를 좀 맞춰가면서 다시 한번.
네.
네. 근데 아까보다 잘 안 내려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측만증이 있나?
네, 조금 더 내려주세요. 앞으로 쏠리면 안 돼요, 선생님.
네.
그런 다음에 늘려주시고 다시 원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되시려나? <laughs>
드시려나? 네.
되시려나? 발을 접어주시고요.
오.
다리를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내려가요. 내려가고 골반을 밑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줍니다. 고관절 부분에 자극 오도록 꾹 눌러주시고 요거를 한 20초 정도? 네.
이건 왜 20초죠?
<laughs> 저는 이게 좀 늘려주는 게 자극적이고 좋더라고요.
<laughs>
힘드세요?
괜찮습니다.
네. 할만하시죠?
네, 그럼요.
그런 다음에 다시 숨 한번 내쉬어주시고 천천히 올라옵니다.
우와.
내쉬고 다시 다리를 바꿔서 다시 해줍니다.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원래 유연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되게 네, 뻣뻣했고 많이 잘 동작이 안 됐어요.
이게 자주 하다 보니까 된 건가요?
이 동작이 되게 안 됐어가지고 많이 하다 보니까. 왜 안 누르세요? 꼭 누르세요. 누르고 계시는 거죠?
누르고 있는 건데요?
네. 꼭 눌러주세요. 숨 내주시고 근데 다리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펴주세요.
네. 네.
네.
피고 알겠습니다.
네, 꾹 눌러주세요.
<laughs> 네, 꾹, 네.
다시. 네, 꾹 눌러주시고 다시 원 상태로. 어떠세요?
하체가 아주 시원합니다. 특히 저 아직 하체 운동했거든요. 아주 시원하네요, 하체가.
네, 이거는 좀 자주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근데 레이첼님은 이거는 뭐 하체 꼭 안 하는 날이어도 거의 이제 헬스장 오시면 바로바로 매일매일 하는 루틴 같은 건가요?
네, 저는 이제 항상 하는 거고 여자들은 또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날이 이제 찾아오잖아요.
네. 네네. 네네.
이제 좀 운동이 이제 좀 힘든 그런 날에는 좀 오래 해주는 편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동작.
네, 다음 동작.
다리를 이렇게 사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내려줍니다. 숨 내쉬면서
이것도 20초인가요?
이거는 할 수 있는 만큼. <laughs> 오늘은 제가 좀 아프네요, 이게.
네. 아, 네.
골라주시고 발끝 포잉한 상태로 안쪽으로 다리 종아리, 이 발을 안쪽으로 이제 쭉 늘려주세요.
네. 정결근근.
네네.
네.
이제 좀 걷다 보면 이쪽이 많이 뭉쳐서 다리가 두꺼워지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좀 풀어주시고 네, 다리를 한번 다시 바꿔주시고 다시 한번 네, 포잉한 상태로 쭉.
포인하고, 그죠?
이거 잘하시네요.
유연한 편입니다.
이건 잘하시네요. 올라주신 다음에 아까와 똑같이 반복합니다.
네. 정결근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하체 루틴은 이렇게 한 30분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5분 정도 했지만 30분 정도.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이제 본 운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